투표 어떻게 해요? 뭐 안 해도 이미 이겼네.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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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이고 힘들어. 에휴, 아이고 힘들어.
아, 저 이름 없는 사람 저 또 들어왔네, 저거.
밴 시켜요, 밴. 그런 놈은 다, 다 없어요, 그냥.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항공 지금 아직 복귀 다 안 됐습니다.
전 분대분들, 아, 카피. 항공팀은 복귀하시는 대로 해체해주시고, 나머지 인원들은 지금 도착하신 분들 있죠? 다 해체하세요, 얼른.
네, 됐어요.
화력팀 해체 안 되신 거 지금 보이고, 수송팀도 해체 안 돼 있습니다.
미션 끝났습니까?
리콘팀 해체 안 됐습니다.
화력지원팀 이백 하였고 분대
예, 이백 하셨으면 분대 해체해주시면 됩니다.
아, 저 더러운 저거.
예, 리코팀 분대 해체하겠습니다.
아, 카피. 지금 각 분대장님들 지금 현재 마이크 그 버벅거리기 때문에 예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송팀 분대 해체하겠습니다.
아씨. 아, 눌렀는데 이렇게 렉이.
아, 예, 됐습니다. 화력팀 분대 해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리콘팀 분대 해체해 주시고요.
근데
항공팀 이백 하셨습니까?
거의 다 됐습니다. 지금 오고 있- 거의 다 왔어요.
어,
예, 파일럿 보직 양, 양보해 드릴게요.
어, 카피.
나오세요.
아, 잠깐만요. 그거 뿌리지 마, 뿌리지 마. 뿌리지 마요, 뿌리지 마. 그 프레임 드랍 심해요, 그거.
렉, 렉 너무 걸려요, 렉.
렉 너무 심한데 이거.
장난 아니에요.
아, 지금 현재 앞에 나가 계신 두 분 뒤쪽으로 좀 와주세요.
아니, 미친 프레임 삼. 프레임 삼, 프레임 삼.
앞에 나가 계신 그 밤님하고 그 레드베어님 뒤로 좀 와주세요.
아, 그래, 재부팅 하자, 서버. 재부팅 필요하다.
앞에 계신 밤님, 레드베어님 후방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어, 진행하려고 하는데 무슨 문제 있나요?
아, 그러세요? 아니, 근데 여러분이 나가시니까 거기서 장난치시는 줄 알았지.
예. 아, 지금 저한테 개인적으로 뭐 여쭤보실 분들이 앞으로 나오신 거라, 예.
아, 그러셨구나. 네.
네, 제가 여쭤 좀 봤어요.
네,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일단은 여러분들 잠시만 마이크 자제 좀 해주세요. 일단 진행을 지금 당장 할 건지 아니면 좀 쉬었다 할 건지 정하고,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일 번과 이 번으로 투표를 할게요. 예, 일 번은 진행을 한다. 이 번은 좀 쉰다. 예, 채팅으로 투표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일 번이 어, 정말 많네요. 그럼 일 번이 많은 관계로 진행을, 어, 사 번인 압둘라님은 강퇴 처리할게요. 예. 저렇게 좀 나대시는 분은 제가 극적으로 사랑의 매를 좀 해드립니다. 예, 여튼 진행을 하... <laughs> 아, 장난입니다.
사랑의 교미를.
예, 장난입니다. 여러분 마이크 자제해 주시고요. 자, 일단 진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지금 맵을 보시면은 어, 이번에 카발라 근처에 있는, 예, 미션이네.
갔나? 나가졌나? 됐다, 됐다. 이제 안 들어오겠지?
카발라네요. 거의 내리마을 쪽이고요. 일단은 예, 이번 미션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개멀다. 제발 인질이, 아, 내리네.
혹시 에이치큐 하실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발라가 아니고 내리.
에이치큐 하실 분은 앞으로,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현재 대기실이 아닌, 어, 다른 곳에 계신 분들은 대기실로 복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이치큐 하실 분 두 분이신가요?
자, 이게,
예, 알겠습니다.
레드베어님을 추천합니다.
어, 현재 에이치큐 하실 분이 앞으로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인질 없지? 어.
예.
충성.
아, 다행히 인질이 없다.
자, 지금부터 에이치큐 권한은 제가 갖겠습니다. 진행자분한테 한 번씩 박수 좀 쳐주시고. 자, 아까 진행자분이 말씀하신 그대로,
짝, 짝, 짝.
짝, 짝.
아, 마이크를 쓰지 마시고요, 아재들. <laughs> 아재들 마이크를 쓰지 마시고. 자, 일단 카발라. 진행자분이 말씀하신 대로 카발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내린데, 내리.
아, 뭐 그냥 태클 들어와도 그냥 무시할게요.
내리, 내리.
자, 일단 메딕분들, 아, 잠깐만요. 지금 제 분대 들어오신 분이 계시는데, 아, 나 저분 이, 닉네임 이상하네.
어, 일단 저분은 초보이신 분 같으니까 어, 계속 진행하죠. 예.
와, 와, 와.
아까 분대장 하던 분이 에이치큐로 승격됐다.
지금부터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메딕분들 그 닥터 자리에 좀 다 나와주시고, 유에이비팀 나와주시고, 화력팀 나와주세요. 항공팀 분대장님 나와주시고, 수송팀 분대장님, 저격팀 분대장님. 자, 저는 정확히 시-, 지금 다 지정해 드렸는데 빠르게 나오셔야 돼요. 유에이비팀 분대장님 유에이비 자리로 가시고, 화력팀 분대장님 화력팀 자리로 가주시고, 저격팀 분대장님 저격팀 그 자리로 가주세요. 메딕들 전체 다 나와가지고 이 앞에 있는 십자가 표시 있죠? 빨간색 십자가 그 자리로 다 들어가시면 돼요. 주변에 메딕을 발견하시는 분은 제가
사람 개 많네. 뭐 하이즈 보는 것 같다.
그분 속한 분대는 내가 최대한 편하게 굴려드릴게. 내 옆에 메딕 있다. 바로 그냥 붙어가세요.
아, 왜, 왜 이렇게 렉이 걸리는 거지?
저분 왜 자꾸 마이크 쓰지?
사람 많아서 그래요.
지금 마이크 쓸 때가
레이저는 사격
메딕을 어떻게 구분하지?
아닌데.
금지해주시고, 메딕 그 뭐야 Combat Life Saver라고 적혀있어요.
지금은 마이크 쓸 때가 아니에요. 지휘관들 빼고는.
아이고, 여기 메딕이 한 분 딱 계시네. 메딕분?
딱 걸렸다, 딱 걸렸.
에, 가시고.
언제 싸워요?
에, 네.
분대 지정 다 되고 브리핑 끝나면 싸웁니다.
아까 월드님 어디 계세요? 월드님도 메딕이신데 찾으러 갈까요? 아니면은 월드님, 제가 찾으러 가면은 월드님 들어간 분들은 제가 진짜 악소리 나게 굴릴게요. 자, 메딕들 다 나오셨고, 이제 보병팀 분대장님들 나오세요. 레인저 두 팀, 그 다음에 실팀 두 팀. 자, 분대장 자리는 선착순, 제일 먼저 서는 사람이 분대장이에요. 자, 파란색 그 레이싱 슈트 입으신 아저씨는 뒤로 돌아가시고, 제일 늦게 오셨어.
어...
자, 지금부터 이제 항공팀, 항공팀은 인원이 많으니까 세 분, 수송팀 네 분, 저격팀 세 분.
렉 쩐다. 이거 서버 리셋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오랫동안 돌렸는데 서버를.
나오세요, 얼른. 항공 세 분. 파일럿 자리 여섯 개라고요, 지금? 아, 죄송해요. 내가 옛날 서버로 기억했어. 오케이, 수송팀 네 분에 항공팀 두 분으로.
자, 분대장 보고 잘할 것 같은 분대장 있는데 분대 들어가자. 까람 뱀뱀?
항공팀 네 분 나오신 거 확인했고, 아, 뭐야, 수송팀 네 분 나오신 거 확인했고, 항공팀 안 나오세요?
베어 이거 일로 가자.
파일럿 제가 찾으러 들어가면은,
어서 오세요.
이거 좀 이따 들어가자.
아, 그래요?
저 듣고 들어가자.
오케이.
듣고.
자, 그러면은 저격팀도 다 준비되신 것 같고, 아니네. 저격팀
지 채널 듣고 들어가죠.
스나이퍼 그 뭐야 찾아가지고 스나이퍼 다들 집어넣어버리세요. 그쪽으로. 뒤에 계신 메딕분들 제가 찾으러 가면은 진짜 악소리 나게 굴려드릴게요. 게임에서도 악소리 나는 거 내가 한번 느끼게 해줄게, 진짜로. 참고로 그 메딕이 자기 분대 들어갔다 그냥 그 메딕 저주하세요.
아마 자기 보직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도 있을걸? 무료 주말 따라서 들어온 사람들 중에 그, 친절하게 설명을 해줘야지.
후방에 계신 인원들 현 위치에서 대기.
어. U키 누르고
움직이시는 분은 제가 닉네임 기억합니다.
U키를 누르고 자기 보직을 보세요. 일단 모르시는 분들은 저 눈꽃 모양 된 거 이게 메딕입니다.
오케이, 첫 번째 열은 움직이셔도 되고 현 위치에서만 앉아 계세요.
스패너는 저기 뭐야 정비병이고, 세모는 폭파병이고, 음.
없는데? 메딕? 메딕 없잖아요.
금방 뒤에 메딕 하나 봤는데요, 제가.
잠깐만, 나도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아니네, explosive specialist네. 저 뒤에 있다고요?
치료도 다 안 하고 있는 분들.
아닌데, 이분은 rifleman인데?
저 죄송한데 지금 싸우시는 분들 뭐 때문에 싸우시는지 몰라도 일단은 잠깐만 좀 참고 계시다가 이따 작전 시작하고 제 앞에서 그냥 이야기하세요.
헬이다, 헬.
자, 나머지 인원들 전부 다 네, 오케이. 수호님은 작전 투입 보류하시고, 부록님도, 부록님, 수호님 제 앞으로 오세요.
예, 의무병 찾았어요. 의무병 찾았어요.
네, 두 분은 제 앞에 오시고 좀 대기하고 계세요.
의무병 찾았는데.
지금 의무병 그거 좀 이따 제가 그 닉네임만 알려주세요. 이따 굴릴 테니까.
새로운 분이고. 본부.
이분 잠수이신 것 같아요.
네, 두 분은 분대 파셔가지고.
잠사.
잠수라고요?
잠수이신 것 같은데. 예, 움직이질 않아요.
카사.
스폰 지점에서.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냅두시고, 그 블라블라님, 그 뭐야, 스나이퍼 분대 들어가시고, 저 지금 슬슬 머리 아파지기 시작하니까 후방에 서 계신 인원들 보병팀으로 빠르게 들어가세요. 메딕팀,
자,
메딕도 전부 다 보병팀으로 다 돌입.
보자. 어디 들어갈까?
각 분대장님들 그 뭐야 메딕들 숫자 확인하시면서 서로 이제 조율하시고, 사 번 팀에 너무 많으니까 삼 번 팀으로 좀 보내세요.
이쪽. 이쪽이 잘할 것 같아.
일 팀, 이 팀을 레인저.
에이치큐 여기.
아까 들어가자마자 바로 인사 들어왔어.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 예.
공병입니다.
어우, 네네. 너무 나고 지금 프레임이 좀 끊겨요.
이 사람 뭐야, 분대 아닌데, 분대가 아닌데?
어서오세요. 잠시만요. 다 분대 가입하셨잖아.
여기 분대 U키 누르고 들어오세요. U키 누르고 분대 가입하세요. 네.
메시지 해주고,
맨 앞에 분 안 하셨는데 아직.
잠시만요. 무전이 좀 너무, 너무 많이 들어왔고. 잠시만요. 어,
서버 리셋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렉 너무 심해.
이제 에이치케이에서 명령이 떨어졌어요. 저희는 레인저분들과 어, 게릴라복으로 참여, 게릴라복 착용하세요. 게릴라복.
분위에 쓰지 뭐.
게릴라복으로 입으세요. 게릴라복.
나 렉 걸려서 안 돼. 눌렀는데. 모자 바꿔.
버추얼 아스날에서 그 게릴라 쪽으로 입으시고, 가방이나 뭐 헬멧 같은 것도 녹색 쪽으로 최대한 해요.
모자만 바꿔, 모자만. 모자만 바꾸면 돼. <laughs>
네.
어서오세요. 그, 아야느님, 그, 게릴라복으로 좀 입으세요. 방탄복 같은 것도 다 녹색으로 맞춰주세요.
어, 튕겼다. 아, 이럴 줄 알았어. Out of memory. <laughs> 나 메모리 십육 기가인데 튕기네. 너무 오래 있었어, 서버에. 튕겨버렸어. 재실행하죠, 뭐. 근데 서버 자체를 리셋해야 될 것 같은데, 저거는. 다시 들어갑니다. 일단 더블유비비가 인원이 얼마나 있나 좀 보자. 인원 많으면 더블유비비 쪽으로 가고 얼마 없으면 방금 하던 아이유 서버로 가죠. 아이유 서버는 렉이 너무 심한 것 같아. 일곱 명 있네? 일곱 명인데 갈까요, 그냥? 오십 명 너무 많아, 이거. 더블유비비로 옮길게요. 소규모로 작전하자. 빨리빨리 해야지. 저 너무 오래 걸려. 제이케이님 분대장인가? 정비, 갓정비 들어가고.
거즈, 뭐예요? 뭐라 불러야 되지? 어쨌든. 안녕하세요. 유저님 브라보 팀이네.
아, 괜찮은 거 나왔네요. Retake.
Patrol Operation 삼 점 일.
자, 알파 브라보 준비되면 보고.
준비되면은 알아보기 쉽게 라인업 해주세요. 맞다, 항공팀이 없지?
여기는 삼 인칭이 안 되는 서버입니다. 차량 탔을 때만 삼 인칭 되고.
네.
항공팀이 있어도, 어,
자,
한번 해보자. 네, 다들 라인업.
아, 누가 자꾸 Y키를 누르셔.
어, 캔슬하기요.
아, 서아리님 어서오세요. 자, 미션 뭐지? Retake랑 이건 캔슬된 거네. 유에이브이는 이거는 인원이 많아야 돼 하려면. 갈라티 되찾기.
자, 알파팀은 맵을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갈라티가 어디야? 여기?
엘제트 지점에 현재 표시되어 있는 것을 따라서 waypoint 일, 이, 삼 그 협곡을 따라서 이동한 다음 마을 내로 진입합니다.
다 준비된 것 같네요. 아, 잠깐만.
이, 이동을 이 킬로미터나 해야 돼? <laughs> 이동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이 킬로미터를 뛰, 뛰어야 된다니.
아, 저는 로딩존 이동. 어?
로딩 전 이동. 쓰리디 허드 키죠? 이거 안 돼, 유키. 유키 또 버그 났네, 이거. 쓰리디 허드 켜주고.
어?
여기 그냥 뺏는 거면 저게 이렇게 멀리까지는 안 나올 텐데 그냥 가까이서 내려가도
특히
뭐야?
이쪽에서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서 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사이드 쓰면 안 돼요. 그룹 채널 써야 돼요. 사이드 어차피 들리지도 않아요.
뭐 에이치큐가 저렇게 하라니까 저렇게 해야겠죠? 시키는 대로 해야지 뭐. 나는 지금 지휘권이 없으니까
야, 운전 깔끔하단 말이에요, 양반. 자, 건어 앉지 말고.
앉지 말고. 건어 건어 앉지 말라니까 왜 앉았어?
토브이로 양반. 네, 저희 차, 아, 뭐야, 유전이 안 쓰네. 저, 아, 이거 왜 다 내려. 타요, 타요, 타요. 다들 타요. 이 얘기 맞아. 아, 피씨성님, 그, 총 잡을 생각하지 말고. 아이, 그, 거기서 앉을 생각하지 말고, 라이딩 백 해.
휠 돌리세요, 휠. 뒷문에서 휠 돌리세요.
네, 제가 권한 안 드렸어요. 라이딩 백을 하세요. 제가 삼십 초 드릴게요. 라이딩 백 삼십 초. 죽어도 건너석에 앉아야겠다 하면은 저희는 출발할게요. 아따, 이 양반. 아니, 라이딩 백을 하시니까, 라이딩 백.
휠을 돌리세요, 휠을. 나가셨네. 오늘 무료, 무료 주말이라 그래요, 무료 주말.
아이, 자. 와, 아, 탑승 완료, 출발. 아이, 저런 인간들이 꼭 총을 쏴서 어그로를 끌, 끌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웬만하면은 번호 안 잡을, 안 잡게.
네? 저는 강합니다님, 뭐, 뭐야, 전기줄. <laughs>
아이,
아, 토마토님.
야, 저, 노링님 다시 가, 노링님 다시 갑시다.
강합니다님, 어, 뭐, 어디서 저 본 적 있어요? 다른 데서? 에코님이요? 어, 어디서 봤지?
게임 중에 봤었나요?
주차는 부드러웠으나 끝은 참담했다.
이륙하자마자 전기줄에. 어디 전기줄에 박은 거야 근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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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박았구만. 아, 여기 박았나? 뭐 이 근처 어디겠지 뭐.
저렇게 주차는 깔끔한데 말이야.
좀비 서버요? 뭐 애드온 깔아야 되나요?
전원 탑승 완료. 전기줄을 너무 좋아하지 말아요.
이거 버그 언제 고칠 거야 이거? 아, 카페 그래요? <laughs> 과업 기계 발차기 모션 있어야 되는데. 맨발은 뭐야? 또 전기줄!
아!
이건 왜 이래? <laughs> 이연속 전기줄.
아!
음, 아...
다시 재정비.
자, 빠진 거 없지, 버그로.
마인 디렉터는 필요 없어요. 무장을 가볍게 해야지 총구가 좀, 총이 더, 적게 흔들려요.
어, 안개 낀다.
아, 진짜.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아직 약주?
지금 사실 팔 상태가 좀 약한 아이라서
잠깐만 대기. 피씨님, 거, 어, 대무장 시간 몇 분 걸, 아, 몇 초 걸리죠? 출발.
충성!
피씨님 나중에 헤일로 점프로 합류하세요.
그냥 보고도로 나가갈게요. 적응이 안 되네.
뭐라고요?
네, 아, 그, 나중에 제가 헤일로 신호 드리면 헤일로 하세요. 아니, 근데 에제타 멀어서 그 저거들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오늘 목소리가 작게 들리시지?